지금 정말 말도 안 되게 놀랍고도 감사한 일이 벌어졌는데, 지금 제 영상 조회수가 끝도 없이 올라가고 있거든요. 진짜 말 그대로 끝도 없이 올라가고 있어요. 40만 넘어섰고, 근데 이게 멈추고 있질 않고 계속 올라가고 있거든요. 근데 이 조회수 자체보다도 사실 더 놀라운 건 여기에 끝도 없이 달리는 그 사랑과 감사와 이런 마음을 담은 그 진심이 이렇게 꾹 눌러 담긴 댓글들이에요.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에요. 더 놀라운 게 이게 지금 전 세계에서 이렇게 달아주고 계시거든요. 미국, 과테말라, 코스타리카, 멕시코, 브라질, 프랑스, 폴란드, 포르투갈, 이탈리, 일본, 제가 여기 지금 말씀 못 드린 나라들까지 정말 많이 지금 그렇게 달아주고 계시고, 이게 제가 거기다가 8개국어 자막을 달아놨더니 이렇게 지금 전 세계에서 계속 달아주고 계신 상황인데, 이게 정말 뭐라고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감사하고 놀라운 지금 체험을 이제 하고 있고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기도해 주시는 걸 제가 들을 수 있는 기회는 사실 살면서 없잖아요. 근데 이게 이렇게 지금 벌어지고 있어가지고 너무 초현실적으로 느껴지고 너무 감사한데, 세상 모든 일이 그렇듯 이것도 양면이 있더라고요. 다음 영상을 뭘 만들어야 될지가 굉장히 좀 막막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왜냐면 어떻게 해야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좋아해 주시는 거에 좀 부합하면서 그 기대를 실망시켜드리지 않는 그 컨텐츠를 만들 수 있을까, 이게 너무 고민이 돼서 제가 영상을 막 기획하다가 뒤집고 기획하다가 뒤집고 만들다 그만두고 이거를 엄청 반복하면서 어느새 시간이 막 너무 많이 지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고민이 깊어지던 차에 좀 몇 가지 일들을 계기로 좀 깨달은 게 있어서 그걸 나누면서 이 영상을 이제 만들 수 있게 됐는데요. 이 설명을 하려면 제가 이 채널을 운영하는 취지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일단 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제가 이 채널에 이렇게 가톨릭 관련된 이야기와 컨텐츠들을 올리게 된 건 이 제가 가톨릭 신앙생활을 하면서 그런 체험을 했어요. 이게 너무 아름답고 너무 좋고 한 막 그런 순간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 아름답고 선하고 진실되고 한 것들을 나만 알고 있기보다 너무 나누고 싶다, 그런 이제 생각으로 이 컨텐츠를 만들기를 시작한 건데, 요번에 좀 돌아보면서 그럼 제가 이 만나는 순간들 속에서 가장 아름답고 진실되고 선하고 컨텐츠로 만들 수 있는 그 핵심 요소가 뭘까 생각해봤더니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한테 지금 떠오른 건 사람들이었어요. 그 안에서 제가 만나는 사람들. 돌아보면 지금 제 영상에서 그렇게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신 것도 그 안에 이 신부님과 부제님들의 진심이 드러나고 이 하느님을 향한 사랑이 드러나는 그런 말과 행동, 모습, 그 존재 때문이었던 것 같거든요. 근데 놀랍게도 제가 만나는 이 성당에서 만나는 또 다른 분들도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세요. 그리고 그게 저에게 많은 감동을 주고, 그래서 이제 깨달은 거죠. 아, 이분들을 담아봐야겠다. 그분들이 만났던 하느님이 어떤 분이었는지, 그들의 삶에서 하느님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컨텐츠로 담아봐야겠다. 그래서 제가 만나는 분들을 인터뷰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일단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살레시오 수도회에 또 여름에 KSYD라고 하는 수도회 프로그램을 준비하는 그 준비 모임에 가고 있는데, 여기에 수녀님, 뭐 신부님, 그리고 평신도 형제자매들 많이 올 거거든요. 여기에서 한번 그분들의 삶 속에서 어떻게 하느님이 함께 했는지 이런 것들을 조금 짬짬이 뭐 쉬는 시간이나 이럴 때 한번 좀 나눠달라고 요청을 드려볼 생각이에요. 계속 가보시죠.
잘 지냈어?
안녕하세요. 네.
야,
오, 지금 안녕하세요.
어딜 가나 그냥.
Nice to meet you.
너무 오랜만이다.
그니까 내 말이 진짜.
피터의 순례길 옆집 살레시오 TV입니다. 피터의 순례길.
아, 이거 피터의 순례길입니다.
피터의 순례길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옆집 살레시오 TV.
네, 안녕하세요. 그러니까요. 우리 안녕.
Hi, long time no see. 잘 지냈어?
그니까
지금 찍고 있는 거 아니지? 아, 그래?
찍고 있지. <laughs>
끔찍하다. 유노가 난다, 대박. 윤학계다, 윤학계.
나 이 얘기 저번에도 들었는데. <laughs> 다들 나중에 인터뷰 좀 해주시죠.
인터뷰요?
네.
왜요?
왜냐고?
네.
아, 이렇게 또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분들, 아, 출연료 드릴 수 있죠.
저는 출연료. 뭔데요? 바이킹. 밥 먹을 수 있어요?
바이킹? <laughs> 양심이 혹시. <laughs> 진짜 인터뷰 가능?
어, 가능하지.
역시.
잘 모르.
내가 소리가 인터뷰 해줄 거라 기대하고 믿고 왔다.
아, 진짜?
아, 그럼. 와, 아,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저도 영광입니다. 40만 뷰를 기록한 피터의 순례길 채널에 인터뷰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입니다. 저는 서울에 살고 있고 작은 디자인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한솔 레지나입니다. 가장 큰 변화는 든든함이 생긴 것 같아요. 든든함. 제가 혹시나 살면서 실수를 하게 될 때, 그리고 또 크고 작은 실패 경험을 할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느님 뜻에 따라서 살았던 그 경험이, 그리고 또 하느님의 말씀이 저한테 뭔가 든든한 에어백이 되는 것 같은? 하느님이 계시겠지만 지금 내 이야기를 듣고 있나? 혹은 지금 내 일상에 귀 기울이시고 있는 걸까라는 의심을 해본 적은 많은 것 같아요. 저는 하느님 체험을 뭔가 마음이 벅차오르고 또 기쁘고 새로운 깨달음을 얻은 것만 같은 그때가 하느님이 나와 같이 계시는 순간이라고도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아니라 하느님께서는 내가 슬플 때에도 특히나 무감동할 때에도 함께 계셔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탈출기를 읽으면서 좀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도 사실은 수시로 하나님께서 하나님 제가 이렇게 힘든데 왜 방치하고만 계십니까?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는 마음으로 조금 더 걸어가 보자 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너무 절망스럽고 어딘가 기댈 데도 없는 것 같다라는 마음이 들었을 때 진부하지만 진짜 열심히 기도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런 고통의 경험이 사실은 하느님과 제일 밀접하게 만날 수 있는 통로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를 하다가 잠이 들고 일어나면 그때가 참 항상 신기했는데 마음에서부터 설명하기 어려운 새로운 힘이 나더라고요. 어제까지는 정말 울고불고 떼쓰면서 힘들게 기도하면서 잠들었는데 갑자기 일이 잘 풀리기 시작한 것도 아닌데 오늘 아침에 왜 이렇게 가뿐하지? <laughs> 너무 신기한 경험들을 여러 번 하다 보니까 이 고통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랑 좀 더 친밀해지고 싶어 하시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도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아주 솔직하게는 재작년이었는데 한 4년 가까이 사귀던 남자친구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 남자친구에게 사실 4년 가까이 만나고 좋아하기도 했지만 제가 생각하는 성공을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느라 남자친구에게도 소홀했고 그 주변에 저의 가족, 친구들, 모든 사람들에게 좀 소홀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헤어지고 났을 때 저는 그 남자친구를 참 많이 좋아했었기 때문에 많이 힘들었고 또 그 시간에 되돌아보니까 제가 저 혼자만을 생각하고 또 저의 성공만을 생각을 하다 보니까 관계에 대해서는 전혀 케어하고 있지 못했었더라고요. 그래서 그 시점이 남자친구와의 관계도 실패인 것처럼 느껴졌고 또 친구 관계에 있어서도 실패인 것처럼 그리고 또 가족과 나와의 관계도 실패인 것처럼 느껴졌어요.
그때 굉장히 마음이 힘들었고 또 혼자 남겨진 것처럼 느껴졌죠. 그래서 내가 그동안 생각해왔던 것들이 사실은 다 진실은 아니었던 것 같다, 진리는 아니었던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었던 그 순간이 가장 좀 힘들었었어요. 이별 직전부터 왠지 모르게 저는 좀 더 성당에 자주 가고 싶었고 말씀을 더 자주 읽고 싶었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헤어지고 난 직후에는 좀 더 간절하게 말씀에 기대했었던 것 같아요. 저는 매일 미사를 읽고 묵상하는 걸 좋아해서 매일 미사에 되게 의지를 많이 했고, 또 그러다가 좀 더 공부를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 가까운 역삼동 본당에 청년 성서 모임에 가입을 하게 되면서 좀 더 열심하게 됐죠. 그리고 그와 동시에 봉사활동을 하고 싶다라는 갑작스럽게 든 그런 생각 때문에 지금 여기 살레시오회에서 청년 활동도 시작하게 됐어요. 그래서 사실은 그 헤어짐 이후에 제가 그동안 전혀 몰랐던 신앙 안에서의 우정 그리고 사랑에 대해서 굉장히 좀 새로운 세계가 열린 시간이었었던 것 같아요. 하느님, 지금 이 시간에도 저와 함께 계셔주심에 감사합니다. 저는 이렇게 매 순간 흔들리고 그러면서도 당신을 찾고 있는데요. 결국에 하느님 나라에서 당신을 뵙게 될 것을 생각하면 너무 기쁘고 감사합니다. 제가 언제고 넘어지고 약해지고 불안해하겠지만 항상 힘을 주시고 제가 당신이 원하시는 모습대로 살 수 있게, 그리고 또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당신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저를 당신의 도구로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